자, 이 학년 학생 여러분들, 자, 지금 이 영상부터는 좀 여러분들 각오를 좀 단단히 어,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어, 앞에 오늘 문제 우리 영상이 한 십 분 정도 나왔던 걸로 지금 기억하는데, 그거 같은 경우 고이 문제였거든요. 음, 근데 막 조건 하나하나 따지다 보니까 좀 십 분 걸려서 어, 조금 길어진 영상이긴 한데, 오늘 지금 풀, 이 영상에서 풀 건 고삼 수능 모의평가 문제였어요. 구월 달에 출제된. 그래서 사실 어, 여러분들이 기존에 이 학년 때 푸는 모의고사보다 조금 더 어렵거든요. 그래서 조건이나 이런 것들도 잘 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, 지금 하는 거 잘 따라와 주셔야 돼요. 자, 뭐 문제 형식은 거의 유사합니다. 그림은 A와 B 지점 디원에서 디포 위치를 각각 나타내고 있고요. B는 두 개의 뉴런, 즉 시냅스가 존재를 한다는 얘기인데 그게 어딘지 알려주지는 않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리고 표는 A와 B의 디쓰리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동시에 일 회 주고 경과된 시간이 티원일 때 디원에서 디포에서의 막전위를 나타낸 것입니다. 자, 일에서 사는 디원에서 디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여러분들 확인해야 될 건, 자, 지금, 어, 자극을 준 지점 같은 경우에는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없잖아요. 즉 뉴런의 속도가 이제 흥분 전도의 속도가 다르다고 해서 막전위가 도달하는 뭐 순간이 다르거나 이러질 않다는 얘기예요. 즉 자극을 준 지점에서 측정되는 막전위 값은 두 개가 뭐 흥분 전도 속도가 어떻든지 간에 상관없이 동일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일단 일과 이는 아니겠죠. 자, 그래서 여기에 지금 비워져 있는 요 삼, 여기가 바로 자극 주어진 디쓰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먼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A에서 이제 만약 흥분이, 이제 시냅스가 없는 상황이니까요. 흥분이 도달을 한다면 일단 디쓰리가 제일 뭐 출발 지점이니까 디쓰리 다음으로 도착하는 건, 물론 방향은 디포랑 디투로 가는 방향이 다르지만 일단 거리 자체가 이 센티미터로 더 가까운 디포 값이 측정될 거고, 그리고 디투 그리고 디원 값이 측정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어, 지금 여기 상황으로 봤을 때 가까운, 즉 막전위가 이렇게 흘렀을 때 가장 마이너스 팔십 되어 있는 데가 자극이랑 가까운 지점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디포가 지점 일이 되겠죠. 디포 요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지점 이하고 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그죠? 자, 근데 이하고 사가 뭐 모르겠으나, 자, 일단 요 이하고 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디원 또는 디투 중에 하나일 거예요. 디쓰리, 디포는 결정됐으니까요. 자, 그런데 요 두 개 사이 거리 한번 볼까요? 자, 둘 사이 거리가 이 센티미터예요. 그죠? 이 센티미터고, 자, 여기에서 영에서 영까지. 자, 어디 영인지 모르겠어요. 탈분극의 영인지 재분극의 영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요 두 개 사이의 시간도 지금 일 밀리세컨드만큼에 걸리겠네요. 그러면 요걸로 이렇게 나눠주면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라는 이 흥분 전도 속도가 계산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찾기가 쉬워지는 거죠. 그러면 자, 다시 삼하고 요 사 사이 여기 한번 볼게요. 자, 자극을 준 다음에 디포까지 가는데 이 센티미터인데 시간, 걸린 시간은 일 밀리세컨드입니다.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. 그리고 막전위 변화하는데 아까 마이너스 팔십이 삼이라 그랬죠. 그러면 삼 밀리세컨드. 즉, 요 T, 어, 원 값, 그러니까 경과된 시간 티 원 값이 사 밀리세컨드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걸 그대로 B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. 자, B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참고해야 될 게, 자, 여기 보면 흥분 전도 속도가 일 센티미터 per millisecond예요. 그래서 위에 있는 A하고 조건이 좀 달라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 감안을 해야 되는데, 자, 그럼 B에서 자, 디쓰리에서 디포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, 자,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이 이 센티미터를 가야 되니까 이 밀리세컨드겠죠. 그러면 아까 합이 사가 나야 되니까 막전위 변화는 이 밀리세컨드만큼 변화가 돼서, 자, 여기 이 기준으로 가보니까 플러스 삼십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플러스 삼십이 아니라 영이 나왔어요. 즉, 여기에 두 개가 차이가 나는 것으로 보아 여기에 시냅스가 존재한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이 가능합니다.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어요? 음. 자, 그러면 이제 하나씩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, 먼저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. 일단 티원은 아까 우리 사 밀리세컨드라고 나왔으니까 기역 틀렸고요. 그 다음 니은 시냅스 동그라미 디귿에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티원일 때, 즉 이 사 밀리세컨드일 때 A의 이 번 여기 여기에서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확인하냐면 바로 요 마이너스 육십으로 확인을 해야죠. 어떻게 확인하냐? 자, 우리가 자극이 주어졌고요. 여기에서 일단 삼 센티미터 차이 나고요. 그리고 오 센티미터 차이 납니다. 그죠? 근데 마이너스 육십이라고 나와 있는 건 여기 있는 일밖에 없거든요. 막전위 변하는데 일 밀리세컨드 걸렸고요. 이동하는데 그럼 걸리는 시간은 삼 밀리세컨드여야 되는데 얘 흥분 전도 속도가 일 센티미터 per millisecond니까 삼 밀리세컨드 갔으면 삼 센티미터 이동한 거잖아요. 즉 여기가 디투라는 걸 확인한 겁니다. 그러면 우리도 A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죠. 자, 자극을 준 지점에서부터 시간이 지날 거예요. 근데 삼 센티미터 차이가 난다고 했으니까 일 점 오 밀리세컨드만큼의 시간이 지났겠네요. 티원은 사가 나와야 되니까 이 점 오 밀리세컨드만큼의 시간 흐름이 있어야 되겠죠. 그러면 이 점 오일 때 막전위를 보니까 지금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어야 합니다.
그래서 D가 틀렸죠. 그럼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어, 어떻게 보면 앞에 있는 문제보다 훨씬 더 짧게 풀었네요. 푸는 것 자체는. 그런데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해석하는 것 자체가 사실 조금 앞에 문제보다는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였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확인해 주시고요. 이건 이제 시작입니다. 여러분 막전위 문제는 더 어렵고 여러분들한테 또 심지어 요즘 트렌드가 표에 빈칸을 뭐 거의 다 빈칸을 만들어 놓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다양하게 연습해 보는 것밖에 방법이 없으니까요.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삼 학년 때까지 쭉 끌고 나가야 되잖아요. 그러면서 문제풀이를 계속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번 단원 학습지 문제풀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학습지 문제풀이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.